자, 안녕하세요. 설계하는목수입니다. 자, 오늘 녹화는 이제 스케치업 중에서 기능 중에서 이제 따라가기, 그 다음에 스케일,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 요 기능 세 가지 설명이 될 텐데, 그거에 앞서 가지고 한 권의 책을 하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한 3, 4년 전쯤에 3, 4년쯤에 이제 프랑스 파리에 가가지고 그 퐁피두 그 1층에 서점에서 요 책을 하나 봤습니다. 이 책을 봤는데 약간 건축이나 인테리어 하신 분들이 용어가 많이 달라가지고 좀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 요 책을 보시면은 아마 용어를 다 통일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뭐 커뮤니케이션에 좀 잘 안 되시는 분들 계시는데 용어가 틀려가지고 요거를 한 표준으로 할 수 있는 책이라고 좀 소개 아주 좋은 것 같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책을 영어로 돼 있습니다. 영어로 돼 있는데 최근에 보니까 이 책이 이제 한글판으로 번역이 됐더라고요. 예, 이 책으로 번역이 됐습니다. 이제 보니까 원서랑 디자인이 거의 똑같은데 사이즈는 한글판이 조금 더 큽니다. 뭐 두께는 비슷하고요. 예, 좋은 점은 이제 이 건축 용어들이 우리가 쓰고 있는 용어로 완벽하게 번역이 된 것 같고요. 이 내용 자체가 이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일본식의 어떤 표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없앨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국내 건축뿐만 아니라 서양 건축이라든지 전통적으로 여기 쓰고 있는 어떤 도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건축에 대한 다양한 용어를 통일시킬 수 있는, 오해를 없앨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떤 건축하신 분들의 어떤 핸드북으로 사용하시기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자, 그리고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자면은, 자, 스케치업에서 사용되고 있는 여기 따라가기, 그 다음에 스케일, 간격 띄우기, 이 세 가지인데, 요거 한번 볼까요? 예, 따라가기, follow me.
이게 push pull은 이제 한쪽 방향으로만 진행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원을 제가 만듭니다. 바로 이렇게 이 면의 평행을 만들려면은 Shift 키를 누릅니다. 고정하면은 이렇게 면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만 돌릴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돌리냐면은 이 면을 클릭하고, 클릭한 상태로 쭉 움직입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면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도 되죠. 이렇게. 이 정도까지 딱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말고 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뭐냐면은 경로를 미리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Shift 키 누르면은 선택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따라가기 누르고 딱 클릭하는 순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은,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연필 툴 가지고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뭐 스케치업에서는 폐곡선이 되면 자동으로 면이 만들어지고요. 여기 그 아크 있죠? 그래서 뭐 two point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제거하고요. 요것도 제거하고, 자, 요거를 이렇게 삥 돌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클릭하고 이렇게 쭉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요. 이런 방법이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또 한 가지는 이 돌아가는 경로를 바꿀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요. 한 이 정도만 해볼까요? 클릭해서 쭉 가다가, 가다가 뒤로 가려면은 힘들죠. 편법으로 wireframe 기능을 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요 뒤에도 보이죠? 이제 면을 선택을 하고 follow me 가지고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고 여기 뒤로 못 가죠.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제 갈 수가 없으니까 아직 이건 안 배웠지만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경로를 미리 선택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경로를 미리 선택해 놓고 Follow me 가지고 딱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한 번에 만들어지죠. 예. 근데 보시면은 이제 경로가 이제 위치가 좀 이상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면을 바꿔줘야 돼. 아직 안 배웠지만은 이렇게 스케치업에 이제 기본 면을 생성하는 개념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이 부분은 이제 요거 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도 가능하고요. 이건 아직 안 배웠습니다. 지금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경로를 통해 가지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은 따라갈 수가 있는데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미리 경로를 만드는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아, 그러면 스케치업에도 유지보수하고 해야지 포함된 제품인데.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스케일 기능인데, 전체를 선택을 하고 스케일 누르면 handler가 생깁니다. 이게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두 배로 옮기려면은 클릭하고요. 그냥 2를 치고 엔터 치면 두 배가 돼요. 반으로 줄일 경우에는 클릭하고 0.5를 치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스케일 대각선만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도 됩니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2를 치면 두 배, 클릭하고 0.5를 쳐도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지리산 뭐지? 작년 5월 8일 날
거울 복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걸 중심으로 면이 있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면 복사지 사실 거울 복사가 아니거든요. 그죠? 예. 이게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게 돌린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게. 예. 뭐 이렇게
아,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해결되지 않거든요. 방법은 스케일 기능인데 이쪽에서 이쪽으로 반대 방향이니까 아예 마이너스 1을 쳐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숫자를. 이러면 거울 복사가 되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스케일 기능 가지고 미러 기능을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이 면은 이런 방식을 가지고도 조절이 돼요. 지금 이거는 좋은 예가 아니죠, 사실요. 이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아마 그런 기능일 경우에는 한 면에 대해서만 스케일을 넣어버리죠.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예.
예. 요거는 간격 띄우기 기능인데, 자, 예를 들어서 선택을 하고 간격을 띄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네.
살짝 집어넣기도 하겠죠. 예. 자, 제가 그 다음에 요 기능에 이어서
디자인 개념이라고요?
여기 중간을 클릭을 하고 이쪽으로 선을 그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 선을 여기 부드럽게 이어지도록 하는 기능 중에, 예, 여기서 two point 찍고 이렇게 찍잖아요. 그럼 여기 핑크색이 들어오죠. 이게 탄젠트라는 게 뭐냐면은 여기랑 여기랑 거리가 똑같은 뜻입니다.
아, 지금 물건
이렇게 딱 핑크가 잡혔을 때,
지금 현재 기준은 네, 저희 기존 업그레이드
예, 핑크 딱 넣어요. 그럼 이 거리랑 이 거리랑 똑같거든요. 한번 재볼까요?
저희가 그
끝점, 예, 625, 625 맞죠? 자, 이 상태에서 요거를 다 제거를 하고 요게 이걸 따라갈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도 물론 이제 뒤가 바뀌었으니까,
아, 작년에 얼마였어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덕트 구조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저희 그 reseller
예, 스케일과 이제 따라가기와 offset 기능을 설명드렸고요.
저희가 그
Offset은 이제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선이 이제 그어졌습니다.
나중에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선이 그어졌는데,
네, 저희가 있는 현장에서 저희가 공부해야 되는 거라서 대리점 나온 거예요.
자, 여기서,
네.
예, 되긴 되는데 바깥으로 될 경우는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안쪽으로 들어올 경우에, 예, 겹쳐져 버리죠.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뭐 스케치업 자체가 전문 드로잉 도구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오류가 있다라는 거 미리 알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아치라인 같이 전문 드로잉 CAD나 BIM 소프트웨어는 이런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사실요. 이건 이제 옛날 방식이고 뭐 전문적인 제품이 아니다. 이게 스케치업 자체가 약간 컨셉만 잡는 그런 제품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자, 오늘은 이제 요 세 가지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